저는 유온로보틱스의 CPO로 있는 임찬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발본부장을 맡고 있고요. 유온로보틱스는 이제 CU박스의 자회사로서 올해 1월 1일에 이제 분사를 해서 이제 회사로 자회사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시스템 같은 경우가 이제 sorting 시스템인데, 저희가 갖고 있는 이제 그 비정형 사물을 흡착하는 기술을 이제 로봇에 넣어서 이렇게 상품들을 분류해서 이렇게 적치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가 이제 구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참외 자동화 쪽에도 이제 이번에 농협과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형태로 이제 이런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분류하는 쪽으로도 좀 이렇게 시스템으로 확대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시연하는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저 안쪽의 솔루션이 이제 상자 단위로 상품들이 있는 거를 이제 주문에 맞춰서 그렇게 앞에 이제 택배 상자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제 분류해서 넣는 이제 오더 피킹 시스템으로서 쓸 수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혼합되어 적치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분류하는 건데, 이송 시에 이게 개별로 이제 분류해서 옮길 경우에 이게 분량이나 이런 게 많이 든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합쳐서 옮기는 걸 통해서 더 적은 그 부피를 차지한 형태로 이제 옮긴 이후에 다시 이렇게 적치하고 이렇게도 좀 저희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안쪽 같은 경우에는 개별로 있는 물건들을 주문에 맞춰서 한 곳으로 모아놓는 시스템이고요. 여기 보이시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에 섞여 있는 물건을 개별로 분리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이제 작동하는 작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실증으로 진행한 건 아니고요. 저희가 근데 유사한 형태로 그 참외들이 이제 봉투에 담겨 있는 것을 옮겨서 적재하는 거를 지금 성주 월양 이제 농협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참외가 봉투에 담겨 있는 것들을 이제 실제 POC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그 흡착 형태로 진행을 하고 로봇 쪽에 힘 센서가 있다 보니까 특정한 힘 이상으로 눌릴 경우에는 더 이상 안 눌리도록 한 그 SI 업체인데 좀 더 이제 인공지능이나 이런 기술 쪽에 좀 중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다른 SI 업체들과 연계해서 라인을 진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희가 이제 딥러닝이나 이런 걸 다 자체 기술로 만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딥러닝이나 로봇 제어 기술 이런 것들을 좀 주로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오더 피킹 솔루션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유온 로보틱스의 order picking solution, Sorting solution 이런 식으로 예.